주방장님 죄송한데 음식을 조금 빨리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야, 요리하시는데 진짜 무슨 매너냐 그게.
아니,
빨리! 이런 비응신. 거의 정상수급으로 <laughs> 따르시는데 형님. <laughs>
육회는 A1불 이상 안 써요.
닥치라 새끼야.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차려입은 이유가 뭐냐, 콧박이 분 중에서 셰프분이 있어요. 저희 카페에 정말 요리 사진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셨던 그 농노라는 그 형님인데 요리 한번 꼭 해주시고 싶다고 그러셔가지고 굉장히 좀 큰 기대를 갖고 예, 그리고 왔습니다. 그 메뉴판 한번 띄워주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뵙네요, 형님. 예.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야, 이거 한번 찍어보세요. 이거 기가 막힙니다, 여기. 예. 오마카세 느낌인가? 기가 막히네.
손님만 드실 수 없어서 매니저님 드실 것도 제가 준비하느라고.
아, 진짜요? 아, 얘네들은 줄 필요 없는데. 예. <laughs> 너무 족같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코트님 매니저입니다.
네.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있으셔서 좀 기분이 별로고 좀 최근에 우셨던 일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좀 도움이 되고 힘이 되고자 해서.
그렇죠. 질질 짰죠.
네.
그러면 코트님 방송 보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전에 더문님이 나왔던 버터플라이인가? 그 노래 때부터니까 한 10년 가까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와, 엄청 오래되셨네요. 제가 메뉴판을 잠시 들여다봤는데 진짜 고급진 레스토랑 뺨치는 그런 메뉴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뭐 육회 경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카나페. 요거 재료값이 얼마나 될까요?
25만 원 정도 나오니까 레스토랑 쪽으로 따지면 거의 테이블에 한 100만 원 가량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그거 다 사비로 부담하시는 거예요?
네.
이래도 되나 싶네요. 실례지만 혹시 요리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로 한 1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와, 14년이요?
취미로 혹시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필드에서 14년간 요리를 하고 이제는 지금 요리를 그만두고 그냥 연구를 좀 하고 다른 거 개발 쪽으로 제가 지금
어, 네.
메뉴 개발.
네, 그런 쪽으로.
오, 너무 영광스러운데요? 안 그러신가요?
저요?
예.
정말 영광스럽네요.
예.
네.
정말 오늘 오길 잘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앞으로 좀 예, 질질 짜는 모습으로 <laughs> 여러분들한테 야, 이렇게 선집 필승이군요. 자, 그럼 뭐 요리하는 저 좀 기다리고 편하게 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뭔가요?
레모네이드인데 제주도산 유기농 레몬으로 제가 꿀로 직접 담근 거예요.
이야, 유기농. 이 위에 있는 이 풀은 뭐, 아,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애플잎 드셔도 되는데 쓸 거예요. <laughs> 그냥 담궈서 드세요.
좋은데? 이야, 풀 맛있다 이거.
저는 원래 보통 시작부터 물수건을 드리는데
예. 아, 이게 또 레스토랑에 또 저기지. 아, 정말 따뜻하네요. 예. 오늘 안 그래도 세수도 안 하고 왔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거를 그렇게 쓰는 게 맞나요?
그럼 왜 따뜻하게 해줘? 아, 근데 너무 좋은데? 지금 벌써 레모네이드만 먹었는데 뭔가 다른 느낌이 들어. 내가 여지껏 먹었던 레모네이드 중에 최고야. 아니, 매니저분들도 일로 오셔갖고 한 잔씩 먹어봐요. 갖고 와갖고.
아, 네.
예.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야.
원래 육회는 A 원뿔 이상 안 써요.
이렇게.
근데 지금 육회는 투뿔이에요.
오, holy shit. Holy shit. <laughs> 이런데 와본 그런 경험이 전혀 없다 보니까.
찐따들 이런 데 오면은 이제 감탄사밖에 안 나와요.
<laughs>
저희 게 양이 더 많네요.
아, 괜찮아요. 저 뭐 레모네이드로 배 채울 것도 아니니까요. 당신들은 레모네이드로 배를 채우세요. 제가 먹을 게 더 많게요.
네.
부탁 좀 드릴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다이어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레몬이 좀 다르네. 수제라서.
아니 근데 추잡스럽게 뭐 하는 짓이세요 지금 이런 품격 있는 자리에 와가지고.
예. 제가 좀 중국인 같았나요?
<laughs> 예.
제가 좀 Chinese 같았나요?
상당히 좀 예.
<laughs> 야, 내가 인스타그램을 했었으면은 올렸을 텐데 말이야. 나 바로 인스타 하면 바로 셀럽 되는 부분 아니니?
테러 당하죠.
<laughs> 하긴 사진 찍어야 돼, 그지? 예.
남는 건 사진밖에 없습니다, 형님.
닥치라, 새끼야.
주방장님 죄송한데 음식을 조금 빨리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야, 요리하시는데 진짜 무슨 매너냐 그게.
지금 배고파가지고.
빨리! <laughs> 와인. 홀리 쉣!
이거는 프랑스 와인인데 BA라고 제 욕심 같아서는 브레이로드로 크리스탈이라고 병당 한 200짜리가 있는데 아직은 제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아, 이거 어디? 예. 빨리 좀 성공 좀 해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laughs> 와우, 와우.
이거 너무 심한데 협장이다.
거의 정상수급으로 따르시는데. <laughs>
이게
그럼 바로 한번 BA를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미가 좋네요. 산미가 좋고 일단 바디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예.
먹지도 않고요?
보는 걸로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홀리 쉣. 정확하게 명이 어떻게 되죠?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육회 경단이라고 그냥 칭은 했는데 참기름 대신에 트러플 오일을 썼고 위에는 트러플 zest가 좀 뿌려졌고
다른 것보다도 이게 또 먹으면 이제 트러플 향이 확 확 올라오는 거죠.
향이 확 올라오고.
와, 제가 태어나서 여러분들 처음으로 트러플 향을 느껴보게 될 것 같네요. 너무 좋다. 와. 미쳤는데?
샴페인 어떠세요?
기가 막힌다. 이게 그 트러플이 진짜 향이 너무 좋다. 사실 퇴근 시간이 겹쳐가지고 교통체증이 심했어요. 그래서 의정부까지 오면서 약간 어떤 그런 현타가 왔었거든요. 근데 이거 한 입 먹는 순간 매일 오고 싶다, 뭐 그럴 정도로 진짜 너무 맛있네 진짜로. 요게 이제 연어가 들어간 거죠, 형님.
네, 그거 안에 토마토 껍데기 벗겨갖고 제가 절인 건데
발사믹에다가 토마토 껍질을 벗겨고 또 여기 이제 겉에는 연어로 이렇게 한 겁니다.
한 입에 드세요.
네.
입에서 터지는 게 좀 재밌을 거예요.
어우, 꿀잼. 존나 재밌네. <laughs>
뚜껑 닫으신 거예요?
원래 열어놓는 거야.
아, 그래요?
무식한 새끼. <laughs> 아, 미안하다. 너무 심하게 욕을 했다. 더러운 새끼. 당장 내 주방에서 썩 꺼져.
참치 타르타르입니다.
참치 타르타르. 와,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참치 타르타르래요.
안에 트러플 오일이 들어가요.
와. 개꼬사, 김부각이랑 엄청 잘 어울린다. 가운데는 아보카도도 있네요.
이번 요리는 차돌박이 관자입니다.
네. 야, 차돌박이 관자. 오, 분량이 확 올라오네. 이렇게 해가지고.
트러플 트러플 하는 이유가 있구나. 진짜 맛있다. 와, 말도 안 된다. 너무 맛있다.
이번 요리는 전복에 장어에 인삼까지 올라간 게우 소스예요. 초록색은 내장으로 만든 소스예요.
게우 소스가 뭐예요? 아, 전복 내장으로.
전복 내장으로.
아, 이거 오래 걸릴 수밖에 없구나. 야, 진짜 맛있겠다. 게우 소스란 거 나 지금 처음 보는데, 야, 이거 내장을 이렇게 소스로 만들 수가 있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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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전드다. 음식은 사양이네. 와, 와. 어우, 니네 거 뺏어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다, 이거. 아, 그래? 장난이야, 장난, 장난.
드세요.
아니, 먹어.
아, 갖다 드릴게요.
와, 고기.
좀 미안한데 좀 먹을게요. 와, 이게 인삼이 잡아줘. 비린내 확실히. 자, 오늘의 메인 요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 French rack이라고 양고기고요, 붉은 새우고요, 자연산입니다. 똥까지 다 떼서 나온다고 그러고요. 소금도 그냥 소금이 아니에요. 그 녹차 소금이라 그래가지고 11년 동안 구워서 굳히고, 녹차도 함유량이 40%.
40%.
녹차 소금. 와, 뭐 이런 맛이 나지? 진짜 특이한데? 와, 일단은 바로 싹
이게 아니라서
이것도 트러플 발사믹 소스래요.
트러플 발사믹.
드셔보세요. 거기다가
와,
코튜브 할 거예요. 다른 거
와, 개 부드러워. 나 이런 새우 처음 먹어보네.
저도 10개씩 사놓고 먹어요.
아, 고기 진짜 부드럽다. 고기 진짜 훌륭하다 이거. 와.
다 드셨어요 벌써?
예, 너무 많이, 와, 와, 너무 잘 먹었습니다, 형님.
네.
진짜. 사실 기다리는 게 여러분들 이제 음식 먹을 때 좀 지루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기대가 됩니다. 이래서 오마카세 그걸 가나 봐요.
마지막 디저트.
야, 디저트.
차는 금방 드릴게요.
예.
맛이 없어서 못 먹는데 <laughs> 아니 귀여워요.
<laughs> 야, 진짜 이 쿠키는 말도 안 된다. 우엉까지.
와, 우엉 미쳤다 이거. 안 그래도 또 5일 방송 쉬고 이제 내일 또 복귀를 하는데, 아, 전날에 너무 특별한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진짜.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와, 이런 호사를 누리다니 제가. 형님 오늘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을 갖게 됐고, 또 저희 농노 형님이 장작 3시간 근데 준비하시고 여기서 기다리신 시간이나 이런 모든 시간까지 다 하면은 오늘 정말 너무 고생하신 것 같아요. 서서 계속 요리하셨거든요 여러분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좀 참여해주신 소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잘 드셨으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뭐 이것 때문에 힘내셨으면 저도 뿌듯하고.
저도 이제 내일부터 이제 다시 복귀해서 방송 열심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우, 죽겠다. 씨, 야, 와인 존나 취하네. 와, 너무 좋다. 여자만 있으면 되겠다 이제. <laughs>